세종실록에는 음악과 관련된 기사가 유난히 많다. 그 중에는 특히 세종의 음악성을 보여주는 기록도 적지 않다. 세종 십오 년 일월 일일 기사에 보면 세종의 뛰어난 음악성을 엿볼 수 있다. 새로 만든 악기 편경을 선보이는 날. 소리를 듣고 있던 세종이 악기 곁으로 다가왔다. 이 편경을 만든 실무 책임자는 박연이었다.
이 소리 하나가 약간 높은데 무엇 때문인가?
세종이 지적한 편경에는 먹줄 자국이 남아있었다.
편견을 잘라내기 위해 친 먹줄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제대로 다 갈지 않아서 음이 높았습니다.
세종은 먹줄 하나 두께가 내는 음의 차이를 알아차렸던 것이다. 편경은 옥돌이라는 경석으로 만든다. 편경은 모두 열여섯 개의 돌이 각기 다른 음을 내도록 만들어지는데 돌의 모양은 모두 같게 만든다. 먼저 경석 위에 먹줄로 모양을 잡은 다음 돌을 잘라낸다. 경석은 철사줄로 자르는데 이때 금강사라는 입자가 고운 모래를 계속 뿌리면서 갈아낸다. 옛 방식 그대로다. 세종이 감지했던 먹줄 하나 두께의 차이는 어느 정도일까? 먼저 먹줄이 남아있는 상태의 소리를 들어보았다. 음의 높낮이를 알아보기 위해 주파수 측정을 했다. 이번에는 이 경석을 좀 더 갈아보기로 했다. 이렇게 돌의 두께를 맞추면서 적당한 음을 찾는 것이다.
이 두께에 따라서 음의 높낮이가 달라지는 겁니까?
예, 그렇죠. 예, 두꺼우면 높고 얇으면 음이 얕아지죠. 그래서 이걸 이제 문질러서 얇게 하면서 음을 맞추는 거죠.
먹줄 하나 두께만큼 더 갈아냈다. 더 얇아진 경석, 음은 어떻게 변했을까?
갈아낸 경석의 음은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낮아졌다. 십 센티미터면 반음의 십분의 일 높이, 미세한 차이다. 세종은 반음의 십분의 일 음을 구분할 정도로 뛰어난 음감을 갖고 있었던 것이다.
이것은 먹줄을 갈아내기 전의 소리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먹줄을 갈아낸 뒤의 소리인데요. 어떻습니까? 여러분께서는 이 소리의 차이가 구별되시는지요? 세종은 오늘날로 말하면 이 반음의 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미세한 차이를 구별해낼 수 있을 정도로 뛰어난 음감의 소유자였다고 합니다.